안녕하세요. 오늘은 카페에서 연극 수업 공고를 찾고 이력서를 쓰는 vlog입니다. 저의 꿀팁도 적었으니까 많이들 봐주세요. 오늘은 새로 오픈한 스타벅스에 가서 공고를 찾아보려고 합니다. 아파트 단지를 벗어나 마을버스를 타고 갔어요. 저는 자리를 잡으려고 주문 전에 이 층으로 올라갔습니다. 노트북을 써야 하니까 콘센트가 있는 곳을 찾아서 자리를 잡습니다. 근데 테이블이 동그란 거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넓은 공간을 찾아서 삼 층으로 올라갔고 넓은 자리를 찾았어요. 저는 스타벅스 시즌 음료인 로맨틱 딸기티를 주문했어요. 그리고 노트북을 준비해주고 다이어리와 필통을 꺼냅니다. 필통 안에서 쓸 펜을 골라서 꺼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핸드폰까지 준비하면 저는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자, 이제 시작해볼까요? 다이어리를 펴서 작성할 곳을 찾습니다. 펜을 들었고요. 먼저 서류 합격한 학교를 체크합니다. 가지고 가야 할 서류들이나 아니면 시간 같은 거를 먼저 체크를 하고요. 다음은 서류 합격이 연락 오지 않은 학교들은 깔끔하게 지웁니다. 가끔 메일로 이렇게 합격 여부를 알려주는 학교들도 있어요. 이력서를 넣는다고 다 연락이 오진 않더라고요. 저도 학교 한 스무 곳 정도를 이력서 넣은 것 같아요. 먼저 면접 때 필요한 서류들을 꼼꼼하게 체크합니다. 면접 전 vlog가 따로 있으니까 그거 확인해 주세요. 저는 서울시 교육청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공고 확인을 합니다. 관할 지역 홈페이지에 들어가면 다 나와 있어요. 저는 다이어리에 학교 이름, 그다음에 수업하는 대상, 채용 기간하고 요일, 그다음에 수업료를 씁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원서 접수 기간, 서류 발표 날짜, 면접 날짜까지 작성해 줍니다. 오늘은 두 학교가 올라와서 끄적끄적 열심히 쓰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력서 두 개 쓰고 집에 갈 예정이에요. 오늘은 짧게 지원 원서를 쓰는 걸 보여드릴게요. 어, 오늘 공고 올라왔던 학교의 이력서를 쓰려고 합니다. 부끄럽지만 저의 이력서를 이제 공개하겠습니다.
빈칸에 먼저 차곡차곡 채워주시면 되는데요. 인적사항에 이름, 생년월일, 전화번호, 이메일, 주소를 작성하시면 돼요. 이 학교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첨부하지 않았는데요. 사진은 그림 삽입하기로 해서 첨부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마지막에 글자의 굵기와 배치를 좀 보기 좋게 정리해서 제출을 합니다. 다음은 학력사항입니다. 어, 저는 예술고등학교와 사 년제 대학을 졸업을 했고요. 음, 대학원은 수료를 했고 올해 팔월에 졸업 예정입니다. 학부에서는 연극영화과 공연연출 기획 전공을 했고요. 대학원에서는 초등교육 방법 전공을 했습니다. 다음은 경력사항을 작성합니다. 저는 이천십육 년에 한 개의 학교에서 수업을 했고 이천십구 년에는 두 개의 학교에서 수업을 진행했습니다. 저만의 꿀팁 이제 알려드릴게요. 꿀팁 첫 번째, 어, 근무 기간에 몇 차시 수업했는지 적어주세요. 음, 기간만 적으면 몇 차시 수업이었는지 면접관들이 알 수가 없거든요. 지원한 학교에서 요구하는 시수를 몇 개월 동안 할 수 있다라는 거를 보여줄 수도 있고, 지원한 학교랑 수업 시수와 기간이 비슷하면 학교에서도 저의 수업 운영에 대해서 믿고 맡겨주시더라고요. 꿀팁 두 번째, 몇 학년 수업을 했는지 적어주세요. 초등학교의 경우 일 학년과 육 학년의 차이가 매우 크거든요. 따라서 그 몇 학년을 수업했는지 적으면 면접관들이 판단하시기 쉽고요. 지원한 학년과 수업한 학년이 일치하면 합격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꿀팁 세 번째, 초등은 초등만, 중고등은 중고등만 작성하세요. 저도 처음에 경력이 없을 땐 다 적었지만 경력이 조금 쌓이게 되면 지원하는 학교에 맞게 작성하시는 게 좋습니다. 수업에 전문성이 있어 보이기 때문입니다. 여기까지 꿀팁이었고요. 다음은 자격란을 작성하시면 되는데요. 소지하고 계신 자격증을 다 써주시면 됩니다. 어, 교원 자격증, 문화예술교육사, 방과후 학교 지도사 같은 그런 자격증 다 써주시면 되고, 메일로 지원하는 날짜, 이름, 사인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저는 사인을 스캔해서 그림 파일로 삽입합니다. 다음 장에 있는 자기소개서 혹은 운영계획서를 작성하시면 끝! 저는 두 학교의 이력서를 작성하고 집에 갑니다. 저의 vlog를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